박수로 우리 축하하고 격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인사 나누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부활의 기쁨을 전하는 제자들입니다. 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당신도 부활의 증인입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기쁜 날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날이기 때문입니다. 어, 오늘 예배를 마치고 나가실 때 교회에서 준비한 부활절 달걀이 있는데요. 혼자 다 드시지 마시고 어, 가까운 이웃과 함께 만나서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만났을 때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Happy Easter라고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는 잘 아는데 어, Happy Easter, 어, 부활절에 대한 인사를 많이 모르는 것 같아서 이렇게 Happy Easter 인사해 주시면 아마 그분이 물을 겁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라고 물으면 오늘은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부활절입니다. 올 하루 좋은 하루 되십시오. 이렇게 부활절 인사로 또 친교하고 교제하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저는 부활절이 되면은 한 분이 생각이 납니다. 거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김정주 목사님이 생각이 납니다. 어, 이 목사님은 연세대학교 교목실장도 하시고 또 구약학 교수로 또 섬기셨고요. 한신대학교 학장으로 섬기신 분입니다. 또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신학자로 국제적으로 활동하시다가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에 소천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송가 구 장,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그 찬양을 바로 이 찬송가를 이분이 지으셨습니다. 어, 김정주 목사님은 여러 권의 책을 쓰셨는데 어, 생명에 이르는 사, 생명에 이르는 병, 삶에 이르는 병이라는 제목의 작은 책자가 한 권 있습니다. 이 책자에서 그분은 병에서 일어난 자신의 삶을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십사 년에 목사님께서 태어나셨는데 가정이 아주 어려웠던 모양입니다. 어린 시절 잘 먹질 못하여서 늘 영양 결핍 상태에 있었고 또 그로 인해서 이제 결핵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결핵에 걸렸지만은 그것을 제때 잘 치료하지 못하여서 병이 점점 악화되어서 결국 폐결핵 삼 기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어, 목사님 당시 폐결핵 말기 환자들이 입원하는 마산 국립요양소에 입원하게 되었는데요. 이 병원은 들어오는 사람들이 이미 사망 선고를 거의 받은 사람들이었다고 합니다. 아주 중증 환자들이었기 때문에 마산 국립요양소에 들어오게 되면은 삼 개월 안에 다들 세상을 떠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목사님께서 젊은 날 그 병원에 들어갔으니 자신의 삶을 바라보면서 기뻐하였을까요? 자신을 바라보면서 원망하고 또한 저주하였습니다. 내 또래 젊은이들은 열심히 공부하고 또한 일하고 있는데 나는 이제 이 병원에 앉아서 죽음을 기다리고 있으니 얼마나 자신의 삶이 원망스러웠겠습니까? 근데 김정주 목사님은 바로 그곳에서 주님을 새롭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마산 요양소에서 어, 늦은 어, 가을날 추수가 다 끝난 밭을 산보하게 되었습니다. 해가 질 무렵이었는데 이제 밭은 다 추수가 끝났기 때문에 황량한 어, 밭터였습니다. 근데 그때 보니까 한 구석에 뒤늦게 이렇게 익어서 고개를 숙인 이삭이 몇 개가 있었습니다. 다른 이삭들은 벌써 농부의 손에 마치고 타작을 마치고 주인의 밥상에 올랐을 터인데 이 이삭들은 뒤늦게 열매를 맺고 고개를 숙이고 있는 그 모습이 자신의 모습과 너무나 닮아서 참 처량스럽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목사님의 마음에 이런 감동을 주었습니다. 비록 이 이삭은 다른 동료 이삭들보다 훨씬 늦게 열매를 맺었지만은 그러나 그래도 지금 이 어, 이삭이 가난한 사람들의 배를 채우거나 또 배고픈 들짐승의 배를 채운다고 한다면 그것도 이 이삭이 자신의 소임을 다한 것은 아닌가 하는 깨달음을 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자신의 호를 늦은 이삭, 만수라고 정하였습니다. 아마도 이삭을 보고 감동받은 분은 이 목사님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목사님이 이렇게 귀한 깨달음을 주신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늦은 이삭처럼 많이 늦었는데 지각상 인생인데 내 인생 가운데 지금 찾아오셔서 내 건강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나도 이제 일어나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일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목사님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그 마산 국립요양소에서 삼 개월 만에 건강을 회복하고 퇴원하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놀랍게도 목사님은 늦게, 다른 사람들보다 늦게 이렇게 공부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지만 서른아홉 살 늦은 나이에 영국에 유학하여서 박사학위까지 받고 돌아왔습니다. 귀국 후에 대학에서 가르치면서 많은 이 교회 지도자들 또 나라의 지도를 키운 귀한 일꾼이 되었습니다. 김종준 목사님은 자신의 간증집의 제목을 삶에 이르는 병이라고 하였습니다. 당시 실존주의 철학자가 키에르케고르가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책을 썼는데 이 목사님은 그렇게 쓰지 아니하고 삶에 이르는 병, 생명에 이르는 병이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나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죽은 것이 아니라 다시 생명에 이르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이분이 많은 곳에 다니면서 자신의 삶을 간증하여서 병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큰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김종준 목사님이 경험하였던 그 놀라운 부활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또 한 사람의 부활의 능력을 증거하는 증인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그 사람은 우리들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 동안에 묵상하였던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의 눈을 들어서 이 베드로를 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들이 본문에서 만나는 이 베드로는 복음서에서 만나는, 우리가 지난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에서 만났던 베드로와는 전혀 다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이 본문에서 만났던 베드로는 그렇게 근사한 제자가 아니었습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늘 말씀하시고 수많은 기적을 보여주셨지만은 주님이 누구인지를 잘 깨닫지 못하였고 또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마다 그 뜻을 잘 몰라서 실수하던 아주 부적투성의 그러한 제자였습니다. 한 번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서 변화산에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그곳에서 예수님께서는 천상의 존재로 변형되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아주 위대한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서 말씀을 나누지 않았습니까? 그 모습이 너무 좋아서 베드로가 아주 엉뚱한 소리를 하지 않았나요? 주님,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에 초막 셋을 짓고 우리 여기서 삽시다. 전혀 분위기 파악을 하지 못하고 이런 엉뚱한 얘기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또 아주 멋지게 신앙 고백을 하였지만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어느 누구도 고백하지 못했다 또 놀라운 신앙 고백을 하였지만은 그 후에 주님께서 나는 이제 고난과 죽음의 길을 걸어가려고 한다라고 말씀하였을 때 그는 어떻게 하였습니까? 주님, 그리하지 마시옵소서, 그렇게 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하면서 주님께서 걸어가시는 그 길을 막고 방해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베드로는 여기까지만 실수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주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자 어떻게 하였습니까? 다른 사람은 주님을 다 배반하더라도 나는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고백하였지만은 그러나 그는 주님께서 사람들에게 붙들려가자 주님을 부인하고 또 배반하고 또 도망까지 친 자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제자의 길을 끝까지 수행하지 못한 참으로 부끄러운 아주 수치스러운 제자였습니다. 그러나 불신하 부활하신 주님께서 갈릴리 바닷가에 돌아와서 다시 그물질하는 이 베드로에게 찾아가셔서 다시 그를 따뜻하게 맞이해주고 또 그에게 제자의 소명을 새롭게 주셨을 때 내 양을 먹이라 새롭게 그를 불렀을 때 그는 참된 제자로 다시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전과는 전혀 다른 이런 제자로서 자신에게 주어지는 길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주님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새롭게 변화된 베드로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놀라우신 계획과 또 비전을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새롭게 달라진 베드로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제자의 길을 생각하고 또 그 길을 달려가는 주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예루살렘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자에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우리를 보라. 베드로는 주님의 은혜로 변화된 자신의 모습을 보라고 이렇게 강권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주 안에서 어떻게 달라지셨습니까? 저는 베드로의 자신 있는 고백을 묵상하다가 제 모습이 생각났습니다. 나는 과연 달라졌는가? 제가 올해로 목사 안수 받은 지 이십이 년 됐습니다. 어, 이렇게 오래됐는데 많이 달라졌는가? 별로 달라지지 않아서 많이 실망스러웠습니다. 또 제가 은광교회 부임한 지 이제 이 년째를 맞이했는데 저와 우리 교회가 많이 달라졌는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향하여서 우리를 보라 자신에게 말할 수 있습니까?
오늘 부활절을 맞이하여서 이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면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과연 세상을 향하여서 우리를 보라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가? 달라진 모습이 있는가? 혹시 우리가 주 안에서 별로 달라진 모습이 없다고 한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의 모습을 새롭게 다다듬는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정말 달라졌습니다. 이전과는 전혀 다른 제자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지금 베드로가 우리를 보라 말하는 것은 내 능력을 자랑하거나 뽐내려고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고 죽음의 권세 아래 살아가고 있는 이 불쌍한 사람, 걷지 못하고 사람들에게 구걸하며 살아가는 이 자도 일으켜 세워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초대하려고 그는 그를 향하여서 외친 것이었습니다. 우리를 보라, 우리를 보라, 너도 우리와 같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세상을 향하여서 이렇게 담대하게 증거하는 주님의 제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베드로가 이렇게 어, 어떻게 놀라운 주님의 제자로 거듭나게 되었습니까? 오늘 우리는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서 걷지 못하는 장애자 거린을 고쳐주신 사건을 통하여서 그가 이렇게 놀라운 주님의 제자로 거듭나게 된 영적인 이유를 네 가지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베드로는 기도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보게 되면 기도의 사람 베드로를 우리가 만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아멘. 네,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구 시는 유대인들이 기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아침 아홉 시, 또 점심시간 열두 시, 오후 세 시에 세 번 기도하였습니다. 이때는 유대교와 기독교가 서로 나뉘어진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이 제자들과 성도들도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와서 기도를 하곤 하였습니다. 어, 이렇게 베드로는 기도하러 올라갔다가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는 한 장애인 거린을 만나게 된 것이죠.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기도하는 자리에 나아갔다가 놀라운 기적을 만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전에 베드로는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베드로를 사랑하셔서 항상 기도의 자리로 이렇게 데리고 다녔습니다. 항상 기도할 수 있도록 그를 초대하곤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기도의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매번 기도할 때마다 실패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겟세마네 동산, 얼마나 중요한 시간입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앞두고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함께 기도하자고 중보해달라고 부탁했을 때 베드로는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얼마나 중요한 구원의 사건이 일어나기 직전인지를 깨닫지 못하고 그는 기도하지 못하였습니다. 그 밤에 그는 철야 기도한 것이 아니라 밤새 잠만 자다가 내려오게 된 것이었죠. 기도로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주님을 부인하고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가 바라보는 베드로의 모습은 그가 얼마나 기도하는 거리가 먼 제자였는지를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부활하신 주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기도의 필요성을 아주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주님께서 더 이상 그들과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교회 사도로서, 교회 대주로서 교회를 이끌고 가야 되는데 내 모습이 너무나 부족하여서 그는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혼자만의 기도만 가지고 부족하였기 때문에 많은 성도들과 함께 마가의 다락방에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간절히 기도할 때 베드로는 놀라운 성령이 임하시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베드로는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였기 때문에 늘 기도하기를 쉬지 하지 않았습니다. 기도하였기 때문에 기도하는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하면서 교회를 바르게 세워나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베드로처럼 좋은 기도의 습관을 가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습니다. 습관에 따라서 기도하셨고 또 중요한 일을 앞두고는 밤을 새워가면서 기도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무슨 이유일까요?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힘만 가지고서는 도저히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의 사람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나갈 때 우리 주님처럼 우리도 기도로 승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둘째로 베드로는 영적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을 보게 되면 우리는 주의 눈을 가지고서, 영적인 눈을 가지고서 세상을 바라보는 베드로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아멘. 지금 베드로는 성전에서 기도하기 위해서 열심히 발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 그때 그는 성전 미문에서 날마다 구걸하는 한 장애인 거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만일 그가 육의 사람이었다고 한다면 아마도 그를 그냥 지나쳤을 것입니다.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는 그를 그냥 지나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감동에 민감하게 반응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시려고 하시나 하는 마음을 가지고서 그를 바라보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과거의 베드로는 전혀 그렇지 아니하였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을 보게 되면은 아주 예전에 베드로가 이와 똑같은 상황을 맞이한 것을 보게 되죠. 그가 예수님과 더불어서 길을 걸어가다가 나면서 앞을 보지 못하는 장애인 거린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주님을 향하여서 이런 질문을 던지지 않았습니까? 주님, 이 사람이 앞을 보지 못하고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것은 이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그때 주님께서는 그의 육신의 생각을 고쳐 주었습니다. 이것은 누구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하시면서 그의 눈을 떠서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만약 베드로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였다고 한다면 그는 똑같이 똑같은 실수를 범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달라진 베드로는 육신의 눈으로 그를 바라보지 아니하고 영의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어떻게 내가 저를 도울 수 있을꼬 하면서 그를 향하여서 이렇게 담대하게 외쳤습니다. 우리를 보라, 우리를 보라고 그는 그 거리를 향하여서 자신 있게 외쳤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가정에서 이렇게 마음을 상하게 하고 문제를 일으킬 때 사랑하는 자녀를 향하여서 어떠한 기도를 여러분은 하십니까? 사랑하는 가족이 주님을 믿지 아니하고 세상으로 나갈 때 여러분은 사랑하는 남편이나 자녀들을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우리는 매일 길가에서 스치며 만나는 사람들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또한 우리에게 일어나는 사건과 사고들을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우리에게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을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귀를 기울여서 듣고 계시나요? 아니면 이것은 우연히 일어난 것이라고 하면서 무시하면서 지나가고 있지는 아니합니까? 여러분, 영적인 사람들은 내 생각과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서 세상을 보거나 판단하지 아니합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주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느낍니다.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혹시 내가 이해하지 못할 때에는 계속해서 뜻을 묻고 주님의 뜻을 알 때까지 기도하며 나아가는 줄 믿습니다. 가볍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쉽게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아니합니다. 또한 영적인 사람들은 나보다도 다른 사람의 감정에서 이웃을 생각하고 배려할 줄 알죠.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내 관점에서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바라보면서 판단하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입장에서 내가 어떻게 저 사람을 도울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을 가지고서 긍휼의 눈으로 그를 바라보면서 그를 배려하고 또한 도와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와 요한도 자신의 관점에서 생각하고 판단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는 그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의 관점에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긍휼의 눈을 가지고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내가 어떻게 저를 도와줄 수 있을까? 이 마음을 가지고서 그에게 다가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아름답게 사용하셔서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주님의 눈을 가지고서 세상을 바라보는 제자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자녀들, 소중한 가족들, 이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바라보면서 주님처럼 섬기고 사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처럼 그 긍휼의 눈을 가지고서 서로를 바라보며 나갈 때 분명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도 아름다운 역사를 시작하시고 이루어가실 줄을 믿습니다. 셋째 베드로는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의 소유자였습니다. 본문 오 절과 육 절을 보게 되면은 베드로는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는 그 사람을 만났을 때 믿음을 가지고서 그에게 이렇게 당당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저는 본문을 가만히 묵상하면서 어, 이런 질문을 저에게 던져보았습니다. 만약 내가 베드로라면 나는 그 사람에게 어떻게 말하였을까? 나도 그를 향하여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복음을 전하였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어려운 이웃들을 바라볼 때 어떻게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주님께서는 믿음의 사람 베드로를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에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그 기적의 현장을 한번 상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성전이었을까요? 성전 미문이 어떠한 아름다운 자태를 자랑하고 있었겠습니까? 지금 베드로가 장애인 거린을 만나서 놀라운 기적을 일으킨 곳은 바로 헤롯이 세운 예루살렘 성전, 그곳에서도 성전 미문 그 앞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미문은 모든 문들보다 가장 아름다운 문이어서 미문이라는 명칭을 갖게 되었습니다. 금강보다 더 가치가 나가는 고린도 지역의 청동으로 만든 아름다운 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헤롯 성전은 아름다운 성전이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성전 중에 성전의 모습을 이렇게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전 앞에서 구걸하는 장애인을 고쳐준 베드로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까? 아마도 그의 모습은 예루살렘 성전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참으로 초라하고 아주 옹색한 모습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 사람들은 베드로를 바라보면서 그를 함부로 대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가 예수님의 제자인가? 예수의 제자들은 저렇게 초라하지 하면서 무대하듯이 무시하듯이 베드로를 바라봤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바로 그 아름다운 성전 앞에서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 행하였습니다. 그는 아무도 전하지 못하였던 놀라운 복음을 그 장애인 거지를 향하여서 외쳤습니다. 나에게는 은과 금이 없지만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믿음으로 전할 때 그 초라한 거지가 일어나서 다시 걸어가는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이 되게 하였습니다. 여러분, 전설에 따르면 성 프란체스코가 교황청에 나타났다고 합니다. 걸식 전도단을 만들고 이제 교황청에 가서 이 전도단을 허락을 받기 위해서 교황을 만나보게 된 것이죠. 걸식 전도단은 예수님처럼 아무것도 가지지 아니하고 빈손으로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전도단입니다. 누가 먹을 것을 주면 먹고 만약에 잘 곳이 없으면 길가에서 자는 그러한 거지 같은 전도단이었습니다. 그들을 만났을 때 교황은 그들을 얼마나 무시하였겠습니까? 그래서 의시하듯 의시되듯이 이 성 프란체스코를 데리고 많은 보화가 쌓여있는 창고에 데려가서 그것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말하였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이런 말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은과 금이 없이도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때 성 프란체스코가 교황에게 이렇게 응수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말을 할 능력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은과 금을 자랑하다가 그만 가장 소중한 교회의 능력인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증거할 수 있는 능력을 잃어버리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주의 영이 거하는 성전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성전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어떠한 성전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처럼 겉모습이 화려한 그러한 성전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비록 겉모습은 초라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는 베드로와 같은 성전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비록 모습은 초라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증거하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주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베드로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는 주님의 성전으로 거듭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와 같은 성전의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넷째, 마지막으로 베드로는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본문 칠 절부터 십 절을 보게 되면 베드로가 믿음으로 선포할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사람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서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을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그 존재, 그 거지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자였습니다. 살아있으나 없는 자와 같았습니다. 아무도 그를 사람으로 대우하지 아니하고 성전에 있어서는 안 되는 쓰레기 같은 존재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베드로는 그에게 관심을 가지고 다가갔습니다. 그에게 동전 몇 푼 주려고 다가간 것이 아니라 그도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도 하나님께 나아가서 예배드리게 하기 위해서 그에게 다가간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다가가서 믿음을 가지고서 선포하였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베드로는 말만 하지 아니하고 그에게 오른손을 내밀어서 그를 힘껏 잡아당길 때 그의 발과 발목에 힘이 생겨서 일어나서 뛰고 걸으면서 성전으로 들어가서 뛰고 걸으면서 찬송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이렇게 베드로는 지금까지 죽은 자처럼 살아왔던 그 장애인 거지를 그도 역시 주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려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교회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정말 아름답고 새로운 생명이 움틀거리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지 않습니까? 주님이 실패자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그를 제자로 부르시고 그를 영광의 도구로 삼으신 것처럼 베드로도 그렇게 하였습니다. 죽어가는 사람, 아무도 관심 가져주지 않은 사람, 그에게 찾아가서 그를 일으켜 세워서 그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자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주님의 도구로 일으켜 세워주었습니다. 그는 이제 주님과 같이 죽은 영혼을 살리는 능력 있는 주님의 제자로 새롭게 거듭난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당부하는 제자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갈릴리 어부로 살아가던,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던, 나만을 위해서 고기를 잡던 베드로를 부르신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주님 믿고 홀로 천국 가게 하기 위해서 그를 부르신 것입니까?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도 역시 우리 주님처럼 세상에서 죽어가는 수많은 사람들을 건져내는 영적인 어부로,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기 위해서 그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바로 이 사명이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진 줄 믿습니다. 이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려고 우리 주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셨고 또 우리에게도 이 기쁜 소식을 전해준 줄 믿습니다. 이 제자의 사명을 깨닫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